Yo. I feel like
둔둔 두두둔 둔둔 두두둔 둔둔 두두둔 둔둔 두두둔. 안녕하세요, 잉자입니다. 오늘 할 거 아수스 비보북 언박싱. 언박싱 하기 전에 노트북과 관련된 한 일화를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나이가 23인데 남들 다 갖는 대학 첫 선물로 받는 그런 노트북이 없었어요. 물론 제 선택에 의한 거였죠. 노트북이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이제 대학 선물로 노트북 말고 다른 걸 받았었는데, 제가 사실은 문과생이기 때문에 노트북 안 쓸 줄 알았는데 복수전공으로 미디어 컨텐츠 학과를 하면서 노트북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돈을 모으기도 하고 이제 아버지의 도움을 조금 받아서 아수스 비보북이라는 친구를 구매를 했는데, 이 친구는 비보북 중에 X412F, 비보북 시리즈 중에 14일 거예요. 시리즈를 하나? 어쨌든 14라고 써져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컴맹이라서. 일단은 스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는 거로는 인텔 i7이고요. 그리고 램은 DDR4 8기가 짜리고 SSD 카드 510인가? SSD 카드 하나 달려있는 걸로 샀어요. 그리고 그래픽 카드를 제가 있는 걸로 살까 없는 걸로 살까 고민했어요. 근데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면은 발열이 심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래픽 카드가 필요한 거는 어쨌든 저는 미디어 컨텐츠학과이기 때문에 어쨌든 한번 열어봅시다. 열어보면 앞에 보면 포장에 아수스 비보북이라 써져 있고요. 제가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미리 요거는 까놨는데 사실 저도 지금 처음 까봐요. 제 인생의 첫 노트북 여러분과 함께 까는 거.
그래요. 우리 언박싱을 하고 있는데 지수가 왔어요.
오!
인사 좀 해주실래요?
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네, 지수는요, 저희 학과의, 아, 저희 학과가 아니죠. 1호 일문학과의 19학번 대장이라고 할 수 있죠.
안녕하세요.
네, 아무도 그녀를 건들 수 없다, 맞죠?
안녕하세요. 아, 저는 아직 새내기 반 지난 헌내기가 될 준비를 하고 있는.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언박싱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
아수스 노트북이에요.
아, 그 유명한 아수스.
네, 네. <laughs> 아수스 비보북이라는 건데 제 인생 처음으로 지금 노트북을 산 거예요.
음. 아, 그쪽 돈으로요?
자, 지수 친구가 왔다 갔고요. 제가 지금 과방에서 촬영 중이거든요. 자, 열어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정말 노트북 연 것처럼 되어 있네요. <laughs> 신기하네. In search of incredible 아수스 노트북 본체 한번 봅시다. 일단 맨 처음에 헝겊으로 이렇게 비닐에 쌓여져 있는 친구. 아수스 노트북 뭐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면 대만에서 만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만 회사이고 꽤나 오래된 회사라고 알고 있어요. 저희 아버지가 되게 제품 살 때 되게 까다로우신데 아수스 노트북이라면 좀 믿을만 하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래도 명망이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수스 예쁘네요. 색상은 제가 파란색으로 했습니다. 왜냐면은 파란색밖에 없었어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근데 되게 예쁘네요. 되게 저는 마음에 들어요 지금. 좀 예쁘네요. 멋있네요, 노트북 자체가. 그리고 크기는 작아요. 작고 comfortable합니다. 엄청 편리해, 간편하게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노트북인 것 같아요. 되게 가볍고 그램보다는 조금 무거운 것 같아요. 근데 그램보다는 좋은. 이 아수스 노트북이 좋은 게 뭐냐면은 저 같은 컴맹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면 밑에 공간이 생겨요. 그래서 이 그래픽카드 때문에 생기는 발열들 또는 컴퓨터가 <clears throat> 작업을 수행을 하면서 생기는 그런 발열들이 조금이나마 감소될 수 있게 밑에 공간이 생깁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열면은 보면 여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i7이라고 써져 있고 엔비디아 마크 있고요. 여기 써있네. ErgoLift 한 힌지? ErgoLift 힌지? 편안한 타이핑을 위해 자동으로 젖히는, 이렇게 젖혀가지고 타이핑도 편하게 된다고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어쨌든 밑에가 발열을 막아준다는 거. 그리고 여기 보면은 스크린이 이게 노트북이 작아서 화면이 좀 되게 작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솔직히 부족하지는 않아요. 화면의 크기가 보시면은 여기가 테두리가 굉장히 얇아서 화면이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 측면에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은,
그쪽 돈으로요? 그쪽 돈으로요?
예, 어쨌든 그 돈 주고 샀습니다. 제 돈은 한 20만원 가량 들어갔고 나머지 다 부모님이 지원해 주셨습니다. 다음에는 밍스가 돌아오면 다시 중국 알아보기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